자, 오늘 할 게임은 심즈포. 자, 그 많이들 하는 그런 극찬하는 가족놀이 슈퍼 게임 심즈포를 제가 한번 해볼 거예요. 심즈포가 약간 가족놀이 게임이라면서요. 그래서 컨셉을 한번 잡고 가족놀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 제가 자자, 제가 잡은 컨셉은 약간 옆집 소녀를 좋아하는 약간 같은 반 남학생? 남학생은 이렇게 안 생겼어. 좀 뒤로 백, 백, 백 어떡해. 일단 이런, 이런 말도 안 되는 모자는 버려버려. 액세서리. 일단 얼굴부터 바꿔야겠지? 전형적인 약간 학생 느낌으로 해야겠어. 보다 얼굴이 너무 서양적이야. 오씨, 우리나라 이렇게 생긴 사람이, 어, 좋았어. 이건 약간 근데 동양 쪽은 아닌데? 동양인 얼굴이 어딨지? 저 애초에 나이가
Narabu.
이거 너무 애기다.
F Yaba Oxum, Surbane.
오케이, 이 정도. 아, 이거 일단 동양인스러운, 아, 동양인스럽네. 좋았어. 몰입하려면은 생긴 것도 나랑 비슷하게 만들어야겠어. 이게 제일 동양인스럽네. 그러면은 세부 편집 모드로 들어가 볼까? 자, 지금부터 만, 만드는 거야. 이마가 좀 나와 있어야지. 하고 이왕 만드는 거 한번 잘생기게 한번 만들어 보자. 코도 살짝 높여주고. 오! 너무 들어가 있는데? 조금만. 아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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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이렇지? 친구야? 그래, 그래. 이렇게. 코가 너무 큰데? 코크니가 됐는데, 코크니? 좋았어. 코도 조금 이렇게 이쁘장하게. 나쁘지 않군. 약간 눈이, 어우씨. 어, 이 정도가 딱 맞지. 입술은 너무 두꺼우면은 너무 입술이 두껍게 보이니까, 음, 스마일, 스마일상이 좋지, 스마일상이. 아랫입술은 살짝 두껍게.
좋았어. 웃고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이거. 턱 깎고! 눈 위치를 좀 바꿔야 되는데. 뒤트임. 눈도 살짝 내리고. 오, 잘생겨지고 있어. 코도 이쁘장하게. 코는 한 이 정도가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잘생겼어 심지어. 나 소질이 있나봐. 잠깐만. 눈썹도 눈꺼풀이 아니라 눈썹도 살짝 올려주고. 여기 끝에가 내려가 있는 눈썹이 이쁘던데. 야, 내려가 내려가. 됐다. 광대 살짝 내려주고. 크, 잘생겼는데? 좋았어. 나랑 점점 비슷해지고 있군. 자, 일단 머리카락도 요즘 유행하는 컷으로 한번 잘라봐야지. 까만 머리, 한국이니까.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약간 바보 같아 보이지? 잠깐만. 이게 미간이 너무 넓어서 그래. 야, 미간은 못 줄여? 미간은 못 줄이나 봐. 오, 뭔가 잘생겼다 근데. 오, 실제로 봐도 반하겠는데? 좋았어. 요즘 여자들은 이런 머리 좋아한다고요. 이런 머리. 뭔가 음악 할 것 같잖아. 여자들은 어떤 머리를 좋아하지? 멋있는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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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빡인데 얘는? 이런 거 좋아하지 않나? 뭐지? 뭔가 옆에서 봤을 때랑 옆모습은 진짜 잘생겼는데 앞모습이 아니야 아니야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잘생긴 거지. 턱이 너무 턱이 너무 나왔나? 좋아 좋아. 현실적인 현실적인 아름다움이다 이 정도면. 잘생긴 거지 이 정도면. 그래. 여자들이 이런 머리 좋아한다고. 이런 머리. 이런 거 깔끔한 거. 깔끔한 거지? 그래, 그게 네 평생 머리다. 피부색도 약간 밝은 거 좋아해. 얘는 창백한 거고. 한 이 정도면 밝지 않나? 크, 아름답구만. 또 매력점. 크, 이런 거 좋아하지 또. 야, 아름답네. 어? 잠깐만, 머리에 하자가 있었어. 머리가 묶은 머리였어. 어? 이거 괜찮다. 오, 전체적으로 깔끔한데?
모자는, 모자는 안, 안 쓰는 게 좋지. 귀걸이? 안경? 안경 금태? 아니 아니 안경도 약간 하자인 것 같아. 목걸이는 좋지. 크, 옷을 어떻게 바꾸지? 토탈 스타일. 십 대 매력남? No no no. 내가 스타일을 주도하겠어. 요즘 이천십육 년 트렌디는 약간 이런, 이런 스타일? 문신이 있냐 너? 야, 야, 너 십 대라며. 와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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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Hmm.
난 일단 홀쭉하게 만든 다음에 문신은 이따 지우고.
Noosh. Noosh.
잘생겼는데? 맞아, 요즘 핑크 색깔 많이 입고 다니더라. 핑크 색깔이랑 아우터, 아우터.
Hmm.
잠깐만, 핑크 색깔 티셔츠. 어, 핑크 색깔 티셔츠가 사라졌어. 여기 있다. 아, 셔츠, 셔츠, 셔츠. 그래, 그래, 셔츠지, 셔츠지. 이런 거, 이런 거. 야, 역시. 바지, 바지. 바지는 셔츠에다 무난하게. 남색이니까 밑에를, 와우. 사이클 선수인데, 이 정도면? 깔맞춤. 나쁘지 않군. 좋았어. 아니지, 핑크 색깔이지. 오, 괜찮은데? 신발은 귀엽게 토끼. 여자들이 이런 세세만, 세세한 거에 감동을 받는다고요. 핑크 색깔로. 양말은, 양말은 이런 어두운 색깔이 제일 무난할 것 같은데?
Hmm.
반지는 절대 끼면 안 돼. 내가 솔로라는 거를 어필하고 다녀야 돼. 좋았어. 오, 센스 있어. 자, 그리고 이제 체형을
Palinide Finos. Hmm. <laughs>
십 대가 이렇게 우락부락하면은 좀 그럴라나?
Hey, Bo.
적당히 각 잡힌 몸매.
Selga.
어, 매력인데?
<laughs> Tanquil.
허벅지 좀 줄이자, 허벅지 좀.
아니야, 허벅지가, 허벅지가 있어 보여야지. 배 좀 줄이고. 이야! 오! 오, 잘 꾸몄어! 어, 신발이 약간 하잔 것 같아. 신발이 약간 무리수였던 것 같아. 이런 거 많이 쓰, 이게 뭐지? 슬리본? 이런 거 많이 신고 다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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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디 갔어? 좋았어.
Ooh.
나의 야망을 선택하는 건가? 나는 사랑꾼이 되겠어. 영혼의 동반자. 이 심은 청생년분을 만나 보람찬 인생을 살고 싶어 합니다. 이 심은 세상의 모든 연애 현장을 누비며 온갖 흥미로운 사람들과 데이트를 하고 싶어 합니다.
Uh-huh.
일편단심이지.
Hmm. <laughs>
특성? 내 성격인가?
Left a Parsicong.
낭만주의자.
Sikafoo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Ah, Lockswin.
다혈질. 활동적. 여자들은 활동적인 남자를 좋아하지.
Phew. Shababa.
그리고 두 번째는 깔끔함, 먹보, 물질주의자. 다 왜 이래 특성이. 사악함, 선량함, 선량함? 의리, 질투심이 많음, 괴짜, 완벽주의자, 외향적임, 선량함. 이게 선량, 왜, 잠깐만, 아니야. 내가 아는 선량함이랑 다른 것 같아. 광대, 장난스럽습니다. 유쾌하지. 활동적이고 유쾌해야지.
<laughs> Oh, <laughs> yeah. Oh, Spino.
오케이. 이 심의 이름은 오승! 오승철이다. 잠깐만, 허리 좀 줄이고. 이게 남자가 여자보다 다리가 얇으면은 여자들이 질투한단 말이에요. 좀 두꺼워야 돼. 이렇게 충분히 두꺼워, 다리가. 다리가 좀 건강해 보여야지. 그리고 또
Hmm.
허벅지 좀, 좀 튼실하게. 이거 문신 어떻게 지우지 근데? 야, 나 문신 지울래. 아니 문신! 됐다 됐다, 문신이다. 하나쯤은 멋으로 해도 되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야. 어, 몸 좋은데? 너무 말랐다.
Ah.
Huh? Huh?
됐어. 이야, 최근에 본 남자 중에 제일 잘생겼다. 좋았어. 너가 바로 지금부터의 주인공이다. 하이야! 너는 뉴크레스트에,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장난으로 만든 건데 아닙니다. 어, 여기 말고 여기쯤에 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니다. 여기 살자. 너는 스트림 렛 싱글에 산다. 좋았어. 여기 사는 거야. 새로운 출발하는 거야. 가고 있음. 왕, 내가 학생이라니! 잠깐만, 그리고 이제 옆집, 옆집 여학생을 해야 돼. 저장. 메인 메뉴로 이동. 옆집 여학생을 만들어야 돼, 이제. 사랑에 빠져야 되거든, 둘은. <laughs> 여학생, 여학생.
<laughs> Mitzel Benarla. Veranoi. Yeah, ba.
일단 얘도 약간, 어, 화장이 왜 이렇게 심하지? 우리 학교는 화장을 하면 안 되는 학교라고. 화장, 화장, 토탈 스타일. 화장을 어떻게 지우지? 일단 얼굴에 집중하자. 일단 머리는 벗겨버려, 일단. 액세서리 벗겨버려. 화장도 벗겨버려. 음. 일단 동양적인 얼굴을 가져야겠군. 이, 이쁜데? 상대가 약간 오리엔탈 그런 느낌이니까 새우 편집에 들어가는 거야. 여자는 어떻게 해야 이쁜 거지? 눈썹이 원래 이렇게 기나 여자들이? 어우.
딱 어중간하게. 예쁜 여자들은 어떻게 생겼지? 이렇게? 한번 꾸며보자. 웃는 상, 웃는 상. 눈썹이 너무 올라갔다. 어? 살짝 이렇게. 입술이 너무 찢어져 있다. 약간 웃는 상. 웃는 상. 스마일. 입술은 약간 도톰한, 도톰한 듯 안 도톰하게. 좋아서 나쁘지 않아. 됐어. 살짝 이렇게 턱이 있어야지 이쁘지. 어떻게 해야 이 광대가 사라지지? 광대가 없는 건가? 스마일. 이쁜데 이 상태로도? 웃는 상. 뭐지, 왜 이렇게 무섭지? 잠깐만. 어디가 잘못된 거지? 입술? 도도한, 도도한 차도녀? 차도녀를 만들까? 딱 말 걸면 어 뭐야 이런 느낌? 코도 약간 크게. 아, 어떻게 만들어야 잘 만들었다고 소문이 날까? 기다려봐. 참고 사진 한번 봐야겠어. 새우 편집 모드. 입꼬리는 살짝. 좋어, 시크하게 도도하면서. 아이, 눈, 눈썹, 눈썹이 너무 길어. 근데 만지면 만질수록 더 부자연스러워지는, 아니, 만지지 말자 일단. 헤어스타일. 헤어스타일은 긴 생머리 그녀지. 와우. 역시 여자도 머리빨. 와우. 우리나라에서 되게 보기 드문 인간.
얘는 학생 같지가 않은데? 근데 아, 걔나, 걔도 학생 같지가 않구나. 여신머리 약간 이런. 약간 갈색? 아니 아니야.
Hmm.
머리카락은 못 바꾸나? 너무 위로 떠있어, 위로. 아니야, 이 정도 꽤, 제일 괜찮은 것 같아. 모자도 쓰지 말고 액세서리. 여자들은 액세서리가 좀 있어야지. 목걸이도 이런 거 약간 심플한 거, 금색깔 부티나게 나쁘지 않아. <clears throat> 화장은 이렇게 있는 듯 없는 듯. 이, 이거는 왜, 이거는 뭐야? 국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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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섀도우. 아이섀도우가 뭐지? 눈두덩이에 칠하는 거? 아니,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이라이너. 얘는 눈이 크니까는 안 해도 되지 않나? 약간 이런 느낌? 나쁘지 않아. 치크? 이건 뭐야? 아, 이게 약간 그거구나. 볼터치. 볼터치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페이스 페인팅. 말도 마. 약간 옷이 하잔데? 잠깐만. 남자들이 약간 환장하는 옷을 입혀야겠군.